야, 뒤에 포스터랑 다를 게 뭐야? 야, 뒤에 포스터 뭐야?
형님 계산하이소. 한 튀는 받지 말까? 불쌍한데. 왜 어딘데?
쨌나? 런했나?
반갑다.
리오넬 메시.
아, 오늘 아침 운동 갈라 하다가 오늘 형님 운동했죠?
아, 운동 한 사발에 했지?
일찍 일어나서 먹이를 먼저 먹는 법. 오늘 달려보입시다.
어. 그래서 니 김밥 묻나?
네. 형님 당구 좀 칩니까?
몰라, 뭐, 초 6대 한 300 쳤지.
아, 또, 진짜. 도대체 당구 안 쳤잖아요. 좀 딸 쳤으면서. 이겠네, 진짜.
쏘리, 쏘리. 아, 진짜 가오 잡지 말자, 제발.
1대1 해가지고 내기인데 못 박을랍니까?
쓸모없는 거 있다.
아, 막 가보자, 그만 잡으이소. 와, 마, 진짜.
아, 진짜 가오 그만 잡고 싶다, 진짜. 깔끔하게, 니 전재산, 내 전재산.
1000배 이상 차이 나는데.
아, 그니까.
<laughs>
<laughs> 목숨 걸고 쳐야지. 아.
유혈 사태도 일어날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렇지.
내려주겠습니까?
어, 이번 내릴게.
내리겠습니다. 내리시면 됩니다. 3명, 3명, 쓰리쿠션.
3부에. 그럼 살짝만 성미 오기 전에 몸 한번 풀어보자고.
어떻게 올게? 오, 아, 쓰레기였네.
알아?
아,
뭐고? 아.
가슴이 웅장해지는구만. 오, 진짜 안 해.
완! 야, 빡성민이 왔네.
내기 말래.
꼴등이 1등한테?
아니, 꼴등이 1, 2등한테. 나이키 티셔츠 빵입니다, 형님들.
이거 단판으로 가야 돼. 오래 걸린다.
아빠 오래 걸린다.
단판. 자, 플레이. 나는 전재산 빵, 아싸.
어? 아.
언제?
와!
이래도 그래도 뭐, 죄송합네.
왜 자꾸 가르쳐주노? 왜 나오자.
죄송합니다.
라이터!
자.
라이터, 두 개.
못했다, 이거. 한 개.
예?
응?
예?
왜?
네.
아.
크네, 얘.
방 건드린 거 아니에요?
야!
아니다, 뭐라 하노, 이거.
뭐하노?
이거 맞나?
봤지, 뭐, 다 봤는데.
맞나, 이거 다 봤다.
이거.
보고 있었는데, 임마.
진짜로 다 봤다고.
오케이.
어휴. <laughs>
이건 먹지. 이건 아무렇게 쳐도 먹는 거 아니야.
좀 잃었어.
어휴, 저거를 저렇지.
아, 나 집중할게.
아, 너무 방심했다.
가자!
와, 씨발.
아니, 왜 왔냐? 존나 잘하네. 괜히, 씨. 사고를 바꿀래.
대신다. 사고로 바꿀까? 사고로 바꾸란 말이 많다, 지금. 너무 못 쳐갖고.
니 안개 하나만 못 바꾸고.
근데 당구는 또 매너 게임 아이가? 이거 또 하다 바꾸는 거 있나, 원래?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니, 사람들이 사고로 바꾸라 하잖아, 임마.
아, 진짜 형님들?
가니까.
우리는 임마, 우리가 뭐 당구 선수가 임마. 우리 BJ야, 이가. 민심 천심 아이가.
알겠습니다. 사고 칠게요.
당구 200씩.
아니, 뭔 소리야. 저거는 저 그대로 점수 들고 가는 거 아이가?
어? 유해도 빙빙? 캐판이 깔리는 건데.
민심이 들고 가야지.
아, 헤비게 줘야 된다고요?
점수 그대로 갈게요.
이렇게 그대로 갈게, 가봐.
이 점수 그대로 갈게요.
하나, 둘, 셋.
응?
박.
오케이, 바꿔고.
박 깔아! 아, 나.
dm.com 님이.
저 같은 거 맛은 있네. 야, 뒤에 포스터랑 다를 게 뭐야? 야, 뒤에 포스터 뭐야? 똑같잖아. 야, 뒤에 포스터랑 똑같이 생겼노.
오케이, 동점. 오케이, 끝. 아, 이거야. 형님, 계산하이소. 티는 받지 말까? 불쌍한데. 볼링으로 내기하자. 어떻게 어딘데?
쨌나? 런했나?
형님, 당구비 내십시오. 티는 없는 걸로 하십시다. 볼링으로 2차전 가시지.
형님 대신 벨리 댄스 한번 보여주세요.
에이, 티셔츠 가격이 그거밖에 안 합니까, 이네. 아우.
아, 내가 하면 역설기는 없어. 보여주세요.
개빡신 거 하나 뭐야? 원샷 데킬라.
오. 오. 이걸로 인정.
야, 뭐야, 볼링으로 한번 가자. 아니, 팀전으로 해서 세트바리 사기 하든가.
오, 좋네.
예, 이기면 예, 형님. 나이키 좀 그러니까 예, 형님. 발렌시아가 형님 사준다고, 형님. 사라님이 볼링 내기 이긴 사람들 발렌시아가 사준다는데.
뭐?
예? 살아있네, 살아있어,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가위가위보. 내 이긴 팀.
가위바위보.
나 이긴 팀.
나 서면에 하는 팀.
3판 2선. 아유. 잘했어요, 잘했어요. 와, 나이스.
자!
와, 좋다. 와! 저 있다, 저 있다. 와. 역트야, 스페어라도 한번 해. 와. 자.
야, 우리 너무 목숨 건다 발렌시아가라서.
나 손 한번 보여줄까?
야, 야, 라라라라라라.
할 수 있어, 영준아! 이 새끼야! 나이스, 좋아, 이 새끼야! 아, 동점, 동점, 동점!
246대 246.
나이스! 이겼다!
276대 272.
아싸, 다 됐다, 다 됐다. 기산미 다 됐다.
야, 이거 씨발 팀을 잘못 만난 것 같은데.
직선, 무조건 직선 가자. 아까
나이스!
와, 서로 그대로 해.
7개 차이, 7개 차이. 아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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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이스!
1대1.
이게 2점 차이로.
2점 차이, 2점 차이. 재미있게 흘러가는구만.
좋았다! 자! 오케이!
야, 지금 좋아, 기훈아. 기훈아, 지금
나이스!
진짜.
됐어. 아이고, 형이 중요해요. 제일 중요해. 스페어만 가자, 스페어만. 내기 막을게요. 아,
야, 근데, 오늘 존나 잘했다. 집중 존나 잘했다.
발렌시아가 집중이 엄청 잘 되네.
아, 전투만 잘했습니다. 아.
좋네, 얘. 아, 그래도 박빙이었어.
발렌시아가는 다음 생에 이겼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개인전 한판 뜰래? 계산비.
오케이.
가자.
아, 계산 봐.
살짝 한 명이 싫어하는 것 같다.
아니다, 아니다, 괜찮다.
너무 잘해, 수고했다. 가자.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서 있다, 서 있다. 아, 지기네, 기분.
그 있다, 이들아.
아, 지긴다.